등장. 진짜 쳐다만 보는 거야? 다음 오리까지 봅시다. 딱 다음 오리까지만 보죠. 딱 다음 오리까지만 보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한 마리 남았거든요. 아, 간만에 롤하니까 머리 아프네. 난 잘했던 것 같아. 2부 가도록 하겠습니다. 2부는 스팀 게임 하나 해볼까 하는데요. 마음의 평온을 얻을 수 있는 게임이에요. 2,200원짜리 저렴함. 자, 오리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오리 산란을 중지하려면 Y를 누르시라. 알겠다. 예. 등장. 오리. 너 뭐 움직이질 않는데? 진짜 쳐다만 보는 거야?
와, 재미.
오리 귀엽네요. 귀요미한 오리. 아주. 자, 어떻게 됐어.
자, 투수드립 콘테스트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새로운 오리가 나왔어요. 아, 보라색 오리가 나오고 말았어요.
오리의 또 오리 이응 이응.
마이구미 같은 오리.
오리 이름 짓기 하실래요?
오리 이름 짓기? 얘는 병아리로 하자. 병아리. 아리라 하죠. 아리. 아리. 귀여운 아리고요. 쟨 구미? 그래, 좋다. 구미 좋네. 마이구미 색깔이니까 구미. 광이 좋아. 3인성 오리?
표면 장력은 액체 표면 혹은 계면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오. 얘 뭐야? 이야, 이거 봐라. 뼈다구가 이렇게 딱. 산즈. 산즈. 아리! 어디가? 이럴 수가 따이. 내려와 버렸는데?
QQ.
이렇게 돼버렸어요. 얘도 간다? 오. 오. 왔어요. 오, 따이. 자, 뭐 나왔어? 좀 못생겼네. 어우, 좀 징그럽게 생겼네요. 아리, 구미, 센즈, 얼룩, 얼룩이. 행복하신가요? 뭔가 심신의 안정이 오기는 하는데? 편안해. 뇌 빼고서 쳐다보니까 묘하다, 기분이. 묘하게 그 가운데 정리 안 돼 있는 거 꼴받네. 묘하게.
다음 오리
맞추면 10,000원.
다음 오리 색깔 빨간 오리. 어? 맞아, 맞아, 맞아. 빨간 색깔이야. 용암 색상이네. 뭐 이게 빨간색이죠? <laughs> 볼케이노. 곱네, 곱네. 곱네 따이.
이 템 이름이 뭔가요?
이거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게 뭐야? 인형 같네. 이래놓으니까. 체크무늬.
Greetings. My name is Ben Brode.
색깔이 참 좋네요. 불그스름하면서도. 음? 첵스 따이. 이거 1시간 하기? 일단 좀 거절을 할게요. 글쎄, 1시간 하라고 이거? 1시간이요? 아, 따이. 시급 10만원이면 해야 되나? 아, 이러면 해야 되겠네. 안 할 수가 없는 이유가 붙어버렸는걸요? <laughs> 별로 불타오르다? 뭐지? 뭐가 불타올랐지? 어? 야! 굽네가 첵스한테 불 붙였어.
녹두로는 갑자기 게임이 재밌어졌.
이럴 수가. 이 따이.
실례합니다만 지금 불타고 계십니다.
이 상태도 괜찮네. 멋있어. 고스트 라이더 같아. 간지남. 어?
생각했는데 갑자기 흥미진진해져 버리네 히읗.
뭐 하나 나왔다. 뭐야? 어? 나온 거 아니야? 어디 갔어?
개막이 싫다고 직업이
돌이야? 물에 들어갔는데? <laughs> 아, 얘 맞네. 재질이 아주 곱습니다. 네, 비싸 보이네요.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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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오졌다. 와, 이거 뭐야? 오지네. 얘 모자랑 뭐라 그러죠? 이거 파이프? 딱 물고 있네요.
꿈에서 뭔가
홈즈? 홈즈 좋다. 오졌다. 뭐 방울을 같은 걸 피네. 단순히 장식이 아니라고. 플랫드롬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참! 어? 약간 좀 지저분하네. 어? 아, 이거 좀 닦아주고 싶은데? 응? 아, 물이 오염이 되잖아, 이거. 어, 뭐야? 이럴 수가. 사실 닦아내니까 자태가 고왔다. 청동오리 같은데요? 뭔가? 이름 바꾸자. 아, 귀찮아. 개명은 알아서 하시고. 응?
가족 호수?
두로님 이거 유튜브에 올려주세요.
어? 뭐야 이거?
잘 때 틀어놓고 싶네요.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있나. 가족이 생겼어요.
아니 입장경을 패치를 한다고 QQQQ.
아빠가 누굴까? 얘 아닐까요? 얘라고 생각하는데. 딴 놈이었으면은 이 얼룩이 저 뭐냐 있었겠지. 새끼를 딱 보면은요 완전 센 노랑이 그런 느낌입니다. 온다. 허연 색깔. 아 뭐야, 너도 돌이야? <laughs> 돌 자빠졌잖아. 아, 이 돌이 하나 더 왔어요. 돌 2세돌이요? 2세돌 해도 돼요? 움돌?
흰색인데.
움돌도 괜찮은데? <laughs> 그쵸? 얘는 약간 더 탁하죠? 저 짝애보다.
스빠룬 전형.
신참이 올 시간입니다. 벌써? 오, 따이. 뭐야 이거? 애새끼 덕? 왜 내 새끼 덕? 잼민이? 잼민이는 우리 방송 저 그거 오!
비행 청소년 디귿 디귿 디귿.
오 좋다! 와, 이거 봐라. 이러다 이탈하겠는데.
우럭이 크크.
오졌다. 이게 프로펠러가 폼이 아니었음.
오리 날다.
푸드덕 괜찮나? 어, 푸드덕. 따이.
님 푸드덕 가출 직전이에요.
푸드덕이요? 어디 갔어 푸드덕? 아, 어디가?
남은 오리 다 볼 때까지 겜 못 끔 키키키.
바다로 가네? 바다로 나왔습니다. 자유의 몸이 됐다? 레전드. 뭐 어디까지 갈 것인가?
저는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응? 얘는 자식 새끼 근처를 떠나질 않네. 얘가 육아를 하고 있는 듯. 얘도 애 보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일로 내려가야 될 거 아니야. 독박 육아 아님? 따이. 어? 아니? 눈이 굉장히 맑은 눈을 가졌구나. 순정 만화에서나 볼 듯한 그런 눈망울을 가졌구나. 희번덕, 희번덕, 희번덕입니다. 아리. 저거 보다가 이거 보니까 개멍청하게 생겼네.
깡패테마 친정 있는 박천용.
이? 개멍청하게 생겼네 우리. 득환이를 보고 있자. 쟤 떨어질 것 같아? 어? 올라?
지금까지 이름 중에 제일 맘에 드는 이름
어? 미끄러지네? 어?
하나는 이름 지어줘야 때가 오고
뭐예요?
이 미끄러지네. 응. 올랑말랑해. 이게 미는구나 이렇게.
플라밍고 거의 2층 했는데요. 어쨌든 이은이 귀여워.
야, 굽네야! <laughs> 이런 따위. 막타를 먹었는데 이 안에서 이제 나오질 못해. 이런 일이 발생을 한다고? 방화범 격리? 그러네. 이제 자네들 안 타겠네 저거. 첵스.
이제 아무도 태우지
지금 불타고
동료들은 죽을 때도 없이
말고 잘 살아야
계시는데요.
도움죄.
한.
이제 탈 일 없겠네. 격리 따위. 지금 여기가 막혀가지고선 <laughs> 막혀서 더 이상 내려갈 수가 없는데요. 막아버렸어요. 지금 이게 통제가 너무 시게 이루어지고 있는데. 자, 올 때가 됐다.
Currents carry the ducks all over the world. So months later, they start washing up on the coast of Alaska, turning this toy spill into an accidental experiment.
어? 뭐야 이거? 오호.
So from the ducking study, you get real-time data about the currents in the North They're still washing up on beaches.
덕류? 이건 뭐야? 문신을 하고 나타났네. 이게 뭐지? 대링류? 왜 대링류? 덕류. 도대체 무슨 뜻이야 그게? 음? 덕담이 좋다.
다음 오리만 봐야지 15트째.
딱 이 오리까지만 보겠습니다. 그거를 한 30분 전부터 생각하고 있었는데. <laughs> 딱 이 오리까지만.
나오는 오리들 레어 덕들 아님?
뭐야?
레전더리 차마?
우와! 그치, 잠수함을 탔어. 개오졌다. 잠수할 수 있나? 뒤에 프로펠러 달렸는데 또 뭔가 하나? 가능할 것 같은데? 오! 오졌다. 잠수. 와. 오, 이러면은?
해 뜰 때까지 기다려서
아니? 오, 올라? 어? 얘 변수네요. 이 녀석. 이 녀석 좀 변수인데.
내가 안전거다.
뭔가 굽네 구출이 될 수도? Sheepdog die.
자러 가버려서 얼굴에 죽을 뻔했네.
Real sheepdog. 아, 이 녀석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다음 오리까지 봅시다. 얘는 좀 지켜볼 가치가 있네. 오.
십덕이 돌들 세우면 10,000원.
이제 레어랑 레전더리만 남은 거 같은데 좀만 더 두고 가죠.
Sheepdog이가 돌 세우면 10,000원 준다고? 아, 쉽지 않아 보이는데. 오, 올랄라? 쉽지 않아 보이. 오, 올랄라.
내일 방송. 다음 오리까지만.
아우! 아우, 아까워. 얘 뭐 거꾸로 다녀. 이거! 어? 변수? 쉽덕이가? 오셨다. 뭐야? 얜 뭐로 할까? 아, 이 전에 온 그놈이 너무 인상이 강렬해서 이놈이. 응? 얜 잠수 능력까지. 10,000원! 와!
돌을 이렇게 세웠어요. 쉿덕이가 큰일을 했네. 아, 오졌다. 10,000원 후원 고맙습니다.
이게 되네.
누가 봐? 누가 봐 잘못 깨물면 이렇게 된다. 오케이. 딱 다음 오리까지만 보죠. 오셨다. 뭐야 이거? 아, 이거 뭐죠? 선인장 패턴이네. 선인장 패턴. 어때요? 뭐 같습니까? 너무 무게성 아니니? 아씨, 줘봐, 쟨 막 밑에 잠수 타고 막 난리 부르스를 치는데 뭐야 너는. 아, 애매해. 이 녀석 이름이 떠오르질 않아.
대박 감사.
애매해. 애매하다. <laughs> 아, 지을 게 너무 많아요. 지을 게 너무 많아요. 이거 몇 개로 지은 거예요? 아이디어가 고갈났습니다. 오리도감이요? 아니, 많이 남았는데요. 이거 밤새야 되는데요. 딱 다음 오리까지만 보겠습니다. 다음 오리. 이게 스트리머가 게임을 100% 보여주는 거는 좀 많이 이례적인 거라고 봐.
쉽덕 보다가 절반 지나고 신입 등장.
궁금한 사람은 이제 직접 게임을 사서 하면은 상부상조 아닙니까? 그런 것이야. 누구냐? 너냐? 이게 뭐야? 이거 태양광 패널 같기도 하고. 이 태양광 패널이 겁나게 이렇게 주르르 깔려 있거든요. 이게 겁내 흉물임. 목욕탕에서 봤었던가? 냉탕, 냉탕, 냉탕이네. 냉탕. 좋아. 일반밖에 안 나오는 것 같다고? 요 라인부터가 이제 특수 능력. 핑크 색깔은 뭐지? 왜 하나도 못 봤을까 핑크? 아, 레전더리가 궁금하기는 해. 다음 오리까지 보면은 글쎄요.
강조하려고 눈치 보시는 레전더리가 안 될까요?
어허, 딱 2시까지만? 그럴까요? 그럴까요? 그러면은 그래. 아,
이거 DLC까지 하면 오리강점기가 크.
자, 괴력을 발휘하나? 우엇! 아니, 나도 갇혔어. <laughs> 저런 따이. 근데 몰라. 아직 몰라. 얘가 이 상태로 수영을 한다면 밀고 가나?
역시 십덕이야.
오오오, 오졌다.
날 구하러 와줬구나.
오졌다, 오졌다.
아니 나도 잡혔어.
입구 개방. 해냈네. 그리고 유유히 씹덕만 빠져나가게 생겼네요. 잠수해가지고 빠져나가겠죠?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큰일은 쉽덕이 한다? 오졌네. 이제 좀 순환이 되겠구만요. 그죠?
대박.
야, 이제 여기 오픈했네, 여기.
이것이 레오의 품격? 이거 잠깐만, 뭐야 이거? 소방관 왔는데요? 소방오리 짜이 굽네 저격? 이거 얘가 뭔가 불 태워봐야지 얘가 불을 끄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물 쏜다! 얘가 불 꺼줄 것 같은데 굽네가 <laughs> 저기 갇혀가지고 소방관이 할 일이 없네. 그죠? 물을 쏘기는 하는디? 책사한테 쏘네.
쟨 굽네니까 소방.
책사한테. 얜 굽네니까 얘는 BBQ로 하자고?
아니.
그러니까요. 오져버렸네요.
씹덕 어디감?
쉽덕이? 쉽덕이 찾아봐. 어디 갔어? 뭐, 어? 어? 쉽덕아! <laughs> 아니, 일로 나가버렸네. 아, 아까부터 불안불안했는데.
안됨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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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이거 보면서 자나봐. 자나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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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되거든요. 사고 났네. 사고 났어. 그 다음에 메인 메뉴 갔다 오기. 어, 뭐야? 퐁퐁퐁퐁퐁퐁퐁퐁. <laughs> 아, 이렇게 되는구나. 아, 쟤 그러면은 위로 올라간 상태네. 탈출! 굽네 탈출. 석방됐네. 이러면 아까 그 프로펠러 걘 갔나? 아, 여기 있네? 푸드덕!
돌아옴.
돌아왔어, 푸드덕. 소방관 이거 어디 갔어? 이거 여기서 뭐하죠? 불 끄러 가셔야 되는데? 불 꺼지러 왔다. 이거 어떻게 생각해요? 한번 꺼주나? 가는데? 아, 왔다 가네, 불 붙은 놈이. 또 나갔어? 어디? 포드덕. <laughs> 저기 있는데? 어디가? 탈출각 시계 서는데. 음? 어? 근데 이곳은 약간 따이? 뭔가 뒤준데. 아, 몰라, 버려. 아래 이따 오셨어요. 불 끄러. 불 끄는 거 한번 보고 싶은데. 오, 각 나온 거 같은데? 각 나왔다, 이거. 한번 보자. 쏴! 와, 불을 껐어요. 오졌다. 물의 도움. 뭐야? 우와, 눈이 매서운데?
Reptilian 특유의 초록색 눈 모양이 선명하게 드러난 모습입니다.
무서운데? 따이. 오! 오, 얘도 불을 쏴? 어허, 불 쏘는데? 굽네 퇴물됐어요.
아이들은
음.
<laughs> 레오. 넌 뭐 할 거야? 옆에 놈은 막 불도 쏘는데 넌 뭐 할 거야? 기대감 상승 중. 얜 물도 쏘고 불도 쏘고. 응? 아무것도 안 할 거야? 아, 이것도 실망인데. 너무 많은 걸 바랬나? 어? 뭐야?
얼룩덜룩.
야, UFO다! UFO 따위! 유괴당했다고? 누가 유괴당했어? 방금 보던 거 갸가? 이름도 못 지어줬는데. <laughs> 납치를 당했다고? 그래서 레오야? 납치당하는 게 일이기 때문에? 주된 업무가 납치당하기야? 아, 미국 영화 보면은 막 젖소 같은 게 UFO가 납치를 해가고 그래요? 그런 클리셰 괴담 그런 게 있다, 전통적인. 어, 뭐야? 어! 에일리언 됐다! <laughs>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외계인으로 개조돼서 돌아왔어요. 울음소리도 되게 징그럽고 듣기 싫어요. 울음소리도 되게 징그럽고 듣기 싫어요. 태워버려. 살로맨더. 죽여. 허허, 따이. 이건 좀 퍼포먼스 쪽으로는 레전더리급 아니었을까. 그러니까요. 이게 마법의 단어인가? 뭔가 잘 이어붙이네. 짠! 예쁘긴 하네. 그래요. 하늘색 도자기인 것 같아요. 청자. 녹청자? <laughs> 다이. <clears throat> 깨져버릴 것 같네. 레오였습니다.
이거 편의점 음료수 캔.
개쩌는 거. 그의 뒷모습. 노란 색깔. 어, 뭐야? 어, 따이. 칼 들었어? 충격 사건. 너 뭐야? 그 칼 갖다가 누굴? 아, 이거 갖다가 저 풍선 뽕뽕 터트리나?
누가 칼 들고 협박함.
오, 칼요.
얘가 레전더리네? 칼로리.
집단 지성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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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홈즈와 칼로리. 시너지가 나나? 정답은 홈즈를 죽이는 것. 그러면은 빡대가리들은 몰라.
월레스와 그로밋에 나오는 펭귄 같음.
어? 오, 바로 보내버리려고? 이 녀석 눈을 못 떼겠어. 갑니다. 또 추진력을 받아서. 오, 라인 좋다. 쓱 가서 부악! 어! 야! 새끼 조심해, 새끼. 계속 노리고는 있습니다. 새끼 따위? 깜짝 놀랐네. 이거 터트리라고, 이거. 세 명이서 가기에는 조금 따위 연행되는데요, 얘 지금?
Quality.
어! 놓쳤어!
녹청자는 위에 있는 거 보니까 이건 아싸 요즘 싸네요.
아! 이 녀석입니다, 이 녀석. 아, 못 봤어. 아, 이걸 못 보네.
어떠신가요?
아, 이따이. 계속 지켜봤어. 주시했었어야 됐는데 완벽 범죄를 저질러 버린 것이에요. 풍선 삭제됨. 없어져 버렸다. 증발해버리네, 저게. 인멸까지?
덮으면 잘 수 있다.
증거인멸? 이 녀석 대단한 녀석이군. 이제 마지막 한 마리 남았거든요. Almost. 마지막. 마지막. 이제 잘 수 있어. 왔다! 그게 달한다, 오리들아. 뭐야 이거? <laughs> 기름이야? 뭐임? Fluid art 르브득이라고요? Fluid art가 뭐예요? 이런 거예요? 이게 아트야?
이거 어릴 때 보던 무슨 이상한 구슬
어지러운데? 아니 이게 진짜 legendary야? 뭐임? 어?
방송 조정 시간.
목소리가 이상해. 오, 이 생각보다 게임 만족도는 높았다, 그죠? 이 쥐뿔도 구경만 했는데.
흰타 캐면 나오는 색깔입니다.
이름이요? 아, 마지막 놈 마음에 안 들어서 안 지어줄 거야. 갈게요. 안녕.
와일드바디.
Wild body? 그게 뭐야? 아이스크림이요? 옥매와까? <laughs> 왜 모르지? 아, 옥동자 메가톤 wild body 이거야? 까마쿠는 진짜 처음 봐요. 사천왕 중에 최약체이기 때문에 Wild body 가겠습니다.
어릴 때 엄마가 와일드.
오졌다. Wild body.
와일드 바디가 레전이었어도.